안착을 하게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좀 대단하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안산에서 집회를 했을 때 코로나 굉장히 심했을 때입니다. 그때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지금 저희가 전국을 다니는데 큰 도시에 있는 교회도 가고 아주 시골 산골짜기에 있는 정말 호롱불이 켜지는 곳, 두메산골, 정말 뭐랄까요, 그런 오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척교회도 가고 또 교세가 한 3, 4천 되는 그런 교단, 그런 교회도 저희가 가기도 하고 이렇게 어디든지 가는데 그 코로나 때 안산에 있는 교회를 갔어요. 안산에 있는 교회를 갔는데 거기 가서 저희가 이제 부부들이 교인 말고 교인들만 한 그 코로나 때인데도 한 7쌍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리고 교인들 말고 교역자들만 이 7쌍이 나오셨는데 그때 그 교회에서 집회를 하고 나서 첫 집회하고 나서 거기에 나오신 7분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교회도 빠짐없이 그 집회를 다 잡았습니다. 집회를 어쩌면 그렇게 한 교회도 빠짐없이 집회를 다 이렇게 우리 교회도 그 교회에서 한번 했는데 되어지는 걸 보고 우리 교회도 해달라, 우리 교회도 언제 언제. 그래서 온 교회가 다 스케줄을 잡았는데 지금도 이렇게 하루씩 여기는 그냥 이렇게 정말 하루 정도 이렇게 하루씩 하루씩 돌아가면서 하는데 2박 3일씩 3박 4일씩 하는 데도 있고 1박 2일 해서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계속적으로 1년 12달 하는 데가 많기 때문에 이 순서를 저가 이제 다 이 계획을 짜는데 빨리 하시고 싶은 분은 빨리 <laughs> 하셔서 저랑 이렇게 스케줄을 조금이라도 틈이 있을 때 틈 있는 곳에 넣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스케줄을 한참 기다려야 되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희가 스케줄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 나름으로 계속 훈련만 우선 시켜주세요 그런 데가 있고, 또 그리고 큰 이천의 순복음교회 거기는 한 3, 4천 교세가 되는데 한 대여섯 번 초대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갔었어요. 코로나 때예요. 거기서 찍은 사진은 마스크 철저하게 쓰고 큰 간격 철저하게 지키고요. 큰 정말 여기 있으면 저만 이 간격 몇 센치가 있었을 때예요. 그 큰 교회에 딱 그냥 아주 코로나 그것 때문에 드문드문 그것도 정확하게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대여섯 번 한 동안에 우리가 62명을 전도를 했어요. 62명을 다 길거리 시장 뭐 이런 거리에 나가서 상점에 가서 근데 62명을 했는데 나중에 그 전도 부서 담당하는 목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총동원 주일날 이제 그들을 전도한 사람들을 잘 관리해가지고 교회로 이제 와서 그날 여러 가지 행사를 하면서 등록을 하게 하고 하는 그 행사가 있었는데 42명이나 전도를 했대요. 등록을 했대요. 그러니까 거기는 상당히 성과가 그만큼 또 모든 것들을 제반적인 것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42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또 보통으로는 한 100명, 25, 100명을 하면 25% 나오는 분들이, 물론 이제 그것도 이제 위에 밑에 있긴 있지만 보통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목사님 그런다. 무조건 처음에 해라. 길거리 뭐 어디든지 해라 하면은 정말 300명, 400명 쭉 하다 보면 거기서 교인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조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정말 당장에 나오는, 아주 그 자리에서 나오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은 한 몇 년, 수년 지나서 영접기도, 영접 편지가 있습니다. 양육 편지에 보면은 양육 편지가 있어요. 양육 편지를 일주일에 한 통씩 보내는 거예요. 24통을 쭉 보내는데 성경 구절을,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단계별로 나와 있어요. 그분의 수준에 맞게 단계 1단계, 2단계 해서 24통의 편지를 보내요. 기도하면서 보내고, 이제 우리가 전도를 하면 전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도한 사람들의 그 명단을 다 적고, 일단은 기도 특별히 특별 특공대를 조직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도 특공대, 기도 특공대 같이 겸해서 해도 좋고 각각 해서 이분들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정해놓고, 그죠? 정해놓고 기도하고 24시간 안에 일단 전화를 따오면 24시간 안에 전화를 해야 돼요. 전화를 해서 어떤 분은 상담을 할 분이 있고 찾아갈 분이 있고, 그다음에 또 금방 또 해결해 드릴 분이 있고, 시간을 두고 나올 분이 있고, 체크를 해야 돼요. 담임 목사님이 아니면 그 전문가가, 그 교회 전문가가. 그래서 그분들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찾아가기도 하고 심방하기도 하고, 어쨌든 아무도 없다가 이제 이름 성명 주소 다 어떤 교회 어떤 가정은 문패 교패까지 딱 붙이니까 우리가 심방을 할 수가 있고, 또 가게 상점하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어떤 때는 하루에 한 번씩 가게 열기 전에 잠깐 기도를 요청하는 데도 있어요.
바빠지는 거죠. 심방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들에게 또 그 관계되는 분들 영접기도 시키기도 하고 가족 세트니까 그렇죠. 한 사람이 전도되면 또 가족들을 연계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눈물 나는 우리 박남희 권사님은 그 친정을 구원시키고 시댁을 구원시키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얼마나 기도를 했으면 또 하나님이 그렇게 때마침 그런 여건과 시간을 허락하셔서 맞는 때에 저들이 영접하게 되고 이런 놀라운 이제 일들이 벌어졌는데 아마 특별한 선물을 주시지 않았나. 특별한 선물. 여러분에게도 나도 이제는 전도왕이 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세요. 자, 나도 다 같이 나도 전도왕이.
전도왕이.
오, 그렇죠. 원장님만 대답하네. 자, 나도 전도왕이.
나도 전도왕이.
크게 한번 해봐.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하면
하면 돼.
돼. 크게 오, 하면 해.
된다. 보자.
할 수 크게 해보세요.
있다.
하면 해.
된다. 보자.
할 수 아, 잘하셨습니다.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저 물 좀 갖다 주세요.